앞 시간에 평면에서 제약 조건이 한 개일 때 라그랑주 곱셈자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같은 건데 공간에서 제약 조건이 한 개일 때 라그랑주 곱셈자 방법을 살펴보는 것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차이점은 우리가 공간에서 제약 조건이 붙으면 우리가 공간에서 이 z가 x, y, z가 영역이 D 영역일 때 이제 파이 x, y, z가 이게 0이 되는 게 평면에서는 이게 직선이었는데 여기서는 이게 곡면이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곡면이 됐을 때 여기에 대해서 이 기울기 벡터장은 이 곡면의 접평면에 직교하는 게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만 다르고 제약 조건이 만족하는 게 곡선이 아니라 곡면이라는 것만 다르면 앞에 평면에서 했던 그 얘기를 아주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역에서 이 f가 이렇게 f가 미분 가능한 함수 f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 f의 등이 평면에서는 등위 곡선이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등위 곡면이 되죠. 등위 곡면이 돼서 이 등위 곡면을 이렇게 그리기는 힘든데 그럴 때 앞에서 이 여기 Z에서 이게 P점이 X0, Y0, Z0이 이게 Z에 있는데 그래서 F의 임계점 Z에서 이 F의 그 변화율이 0인 점이 임계점인데 이게 성립하려면 평면에서처럼 어떤 실수가 존재해야 됩니다. 어떤 실수. 뭐냐면 F의 기울기 벡터, 이게 파이의 기울기 벡터, 이것의 람다배가 되는 그런 실수가 존재하는 게 임계점이죠. 그래서 임계점이 항상 극점인 건 아니죠. 극점은 항상 임계점입니다. 임계점이면서 극점이 아닌 그 안장점 같은 게 존재하죠. 그래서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공간에서 만약에 이렇게 Z가 이런 형태, 그래서 이 곡면인데 닫힌 곡면 형태, 닫힌 곡면에서 이렇게 F가 주어져 있으면 이 Z에서만 볼 때, 이 곡면에서만 볼 때 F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항상 존재합니다. 어떤 경우에? F가 연속인 경우에, 연속함수인 경우에 항상 존재합니다. 근데 우리는 미분 가능이니까 당연히 F가 연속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존재한다. 그래서 우리가 평면에서와 똑같은 이론으로 공간에서 이 Z에서 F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에서 이제 이것도 공간에서 제약 조건이 한 개일 때의 라그랑주 곱셈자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써보면, 자, 이 F가 영역이 이번에는 D가 공간에 놓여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이게 미분 가능이고, 여기 파이도 마찬가지로 이게 미분 가능입니다. 근데 이 Z, 이게 X, Y, Z가 D에 들어가는데 이제 파이 X, Y, Z가 0인 점들 다 모아놓은 거, 이게 닫힌 곡면 형태. 닫힌 곡면이라는 것은 위에 그림과 같은 이런 공 모양이 좀 찌그러든가 이런 형태이면, 이런 형태이고 그 다음에 모양이 좋으면, 그 모양이 좋다는 것은 그 모든 점에서 Z에 놓인 모든 점에서 이 기울기 벡터, 이게 0벡터가 아니어야 됩니다. 이러면 모양이 좋습니다. 이럴 때 다음 방법으로 G에서 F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합니다. 이게 다음과 같이 Z에서 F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한다. 값을 구한다. 평면과 같은 방식으로 구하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X, 이제 공간이니까 X, Y, Z, X, Y, Z고 그 다음에 람다, 이것에 대한 연립방정식. 첫 번째 방정식은 파이 x, y, z는 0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x, y, z에 해당되는 이 점이 z에 놓여 있다는 말이죠. 두 번째는 f의 기울기 벡터, 파이의 기울기 벡터 이것의 람다배가 돼야 됩니다. 이게 성립한다는 것은 그 Z에서 그 점이 F의 Z에서 임계점이라는 말이죠. 임계점, 변화율이 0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푼다. 그러면 가의 모든 근이 이제 x, i, y, i, z, i가 나오는데, 뭐 람다 i는 덩달아 구해지는데 람다 i를 빼면 x, i, y, i, z, i가 z에서 f의 임계점이니까 여기에서 함수값을 다 구하자. I, z, i 이것의 값, 이거를 계산하죠. 모든 임계점에서의 함수값을 계산한다. 그런데 저 영역에서 최대값, 최소값은 항상 존재하고 이제 그게 이제 극대값, 극소값이 되니까 그거는 또 다시 임계점에 놓여 있는 값이 되니까 저 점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이제 구하는 우리가 Z에서 F의 최대값을 구하려고 하죠. 구하는 최대값이고, 그 다음에 나의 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이 구하는 Z에서 F의 최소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Z에서 F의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평면하고 완전히 같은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기로 만약에 이제 구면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은 1에서 f x, y, z, f, x, y, z 이게 x의 제곱 더하기 2y의 제곱 더하기 3z의 제곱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자. 이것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저게 이제 구면이니까 저 구면에서 f의 최소값과 최소점과 최대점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 라그랑주 방법을 적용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구면이 제약 조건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파이 x, y, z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빼기 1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1로 놓자. 그러면 앞에서 이제 앞에서 방법이 되니까 이제 라그랑주 곱셈자 방법에 의해서 이제 먼저 그 x, y, z에 대한 연립방정식 x, y, z 람다에 대한 연립방정식, 첫 번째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빼기 1은 0 이렇게 되고, 이 점이 z에 놓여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f의 기울기 벡터, 이게 파이의 기울기 벡터, 이것의 람다배가 돼야 됩니다. 이게 임계점, z에서 임계점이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풀기 위해서 이제 x, y, z, 자, f의 기울기 벡터는 이게 f가 지금 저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저 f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이게 2x가 되고, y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4y가 되고, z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6z가 되죠. 그 다음에 파이에 대한 기울기 벡터장은 이제 파이가 저렇게 되니까 이게 2x, 2y, 2z가 됩니다. 이거이므로 이제 위의 연립방정식은 이렇게 되죠. 다시 쓰면 첫 번째 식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빼기 1은 0. 이걸 첫 번째 식이라고 그러고, 두 번째 식은 이제 저 기울기 벡터장에 관한 저 식의 첫 번째 성분이 저 2의 x는 람다가 곱해졌죠. 람다 2x 이렇게 되고, 이제 두 번째 식. 그 다음에 두 번째 성분은 4y는 람다 2y가 됩니다. 이게 세 번째 식이라고 그러고, 네 번째 식은 6z는 람다 2z, 이걸 4라고 그러면, 자, 이것을 풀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뭐 2, 3, 4를 보면 만약에 이게 람다가 0이라면 경우, 그러면 2, 3, 4에 의해서 4에 따라서 x는 y, z는 다 0입니다. 근데 이것은 1의 모순이죠. 다 0이면은 1이 성립 안 됩니다. 이 경우는 성립할 수가 없다. 그래서 람다는 0이 아니죠. 그럼 람다는 0이 아닙니다. 자, 왜 이제 2번 식이 이제 성립이 되려면 람다가 1일 때 1이면 이 식이 성립이 되는데, 그러면 2가 성립이 되고, 그러면 3과 4에 의해서 이게 성립이 되려면 3, 4에 따라서 y하고 z가 0이 돼야 됩니다. Y, z 이게 다 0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것을 다시 1에 집어넣으면, 그러면 1에 따라서 y, z가 다 0이면 x의 제곱이 1이 돼야 되기 때문에 x는 플러마이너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경우에 1, 2, 3, 4가 다 성립이 됩니다. 따라서 x, y, z는 x는 1이거나 마이너스 1이 되고 y, z는 이게 0이 되고 이게 성립이 된다. 자, 3번이 성립하기 위해서 람다가 2인 경우를 따져보면, 그러면 람다가 2가 되면은 2와 4에 따라서 이 z하고 x가 0이 됩니다. 그러면 1에 따라서 y는 이제 플러마이너 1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x, y, z는 0, 플러마이너 1, 0 이렇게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이제 람다가 3인 경우를 따져보면, 자, 2와 3에 따라서 x하고 y는 이게 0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1에 따라서 이제 z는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x, y, z는 0, 0, 플러스 1 이렇게 되면, 그러면 위에 이제 모든 경우에 임계점이 이렇게 이것, 이것, 이거 이렇게 6개의 임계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의 임계점에서 그 함수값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f, 자, 1일 때, 1, 0, 0일 때 이거는 f가 x의 제곱 더하기 2 y의 제곱 더하기 3 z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1이 되고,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일 때도 이거 마찬가지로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f가 0, 1, 0 이제 플러스 1 때 보면 위에서 이제 2가 됨을 알 수가 있고, 이제 y가 마이너스 1일 경우도 마찬가지고 f가 0, 0, 1인 경우에 3이 되죠. 그 다음에 z가 마이너스 1인 경우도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임계점 중에서 최대값, 최소값이 다 존재하니까 이므로 그 구면에서 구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1에서 f의 최소값은 1이죠. 1이 f의 최소값이고 3이 f의 최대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앞에 평면에서 제약 조건이 한 개일 때 라그랑주 곱셈자 방법을 적용을 하는 방법을 살펴봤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3차원이라서 그림 그리기가 힘든데, 이제 그림은 앞에 시간에서 했던 평면에서의 그거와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때는 이제 등위 곡선이 안 나오고 등위 곡면이라는 것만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제약 조건이 한 개이면은 등위 곡면이 나오는데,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 이제 제약 조건 Z에서 F의 임계점이라는 것이 바로 이렇게 F의 기울기 벡터하고 파이의 기울기 벡터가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게 바로 그 P0이 G에서 F의 임계점이라는 거니까. 그래서 Z에서 그 점이 P0이 F의 극점이면 임계점이 되죠. 그리고 우리가 Z의 모양이 이렇게 닫힌 곡면 형태이면 이 Z에서 F의 최대값, 최소값 항상 존재합니다. 그게 이제 최대 최소 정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F가 연속함수의 경우 항상 존재하니까 이제 라그랑주 곱셈자 방법을 여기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곡면에서 F가 미분 가능하고, 그다음 제약 조건이 Z가 있는데 이게 닫힌 곡면이고 아주 좋은 곡면이다. 그러면 이 Z에서 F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다. 가번에 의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첫 번째 식은 이 X, Y, Z가 Z에 놓여 있다는 말이고, 두 번째 식은 Z에서 그 값이 임계점이라는 말입니다. F의 임계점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번을 다 풀면 이제 모든 임계점, Z에서 모든 임계점을 구하는 거고, 그 모든 임계점에서 F의 값을 계산하라. 근데 우리가 그 Z에서 F의 최대값과 최소값, 최대점과 최소점이 항상 존재하니까 나에서 구한 임계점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이고 가장 작은 값이 최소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은 우리가 제약 조건이 한 개일 때 공간에서 라그랑주 곱셈자 방법에 의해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